신우야, 이유식이 그렇게 맛있어? 한우 이유식이어서 맛있는 거야? 너무 좋아하네, 우리 신우. 이것도 한 입. 아이고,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한우 구워 먹고 싶어. 신우 오늘 롯데월드 앞에 그 롯데백화점이랑 롯데몰 갔다 왔는데 다들 이쁘다고 난리예요. 아이고, 이뻐. 신우야, 차도 조용히 잘 타고 너무 맛있어. 아이고, 너무 맛있다. 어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좀 닦아줘라. 저거 숟가락으로 넣어주면 되는데.